여자 좋으니까 좋아요. 이상 저의 이상형이었습니다.
일단 확인 끝났죠?
아, 잠깐만.
오늘 과팅에서 말 못하는 말 못하는 척 하실 소감 어때요?
사람 개 많아. 재밌을 것 같아요. 첫 시작이 좀 안 좋았긴 했어요.
사람이 진짜
웃으실 수 있는 건가요?
어? 응?
근데 되게 UCC 촬영하네요. 이름 안 써있는데요. <laughs> 앞장으로 넘겨주시면
제대로 안 보셨네요.
아, 봤는데. 아, 기획력 좋으시다.
너가 설명해줘야지. 서진이 엄마잖아.
맞아, 네가 설명해주기로 했잖아.
아, 서진이 나 다음 장 넘기면 돼. 근데 서진이가 자기 여기서 꼭 이상형 찾아가지고 이쁜 연애 하고 싶다고 자기 이상형 적어왔댔거든요.
할 말 많으신 것 같으면 해주시면 안 돼요? 글씨 이쁘시네요.
너가 설명해야지. 뭐 하는 거야.
준비 시간 드릴까요? <laughs> 밖에서 좀 10분 정도면 될까요, 혹시?
메뉴는 이렇게. 아, 그리고 서진이가 화장실에서 서서 싸는 남자를 안 좋아한대요. 왜냐면 이유는 뒤에 있어요. 왜냐면 서진이가 항상 많은데 그럴 때마다 항상 오줌 방울이 있어서 많이 힘들었대요. 그래서 이런 이상형. <laughs> 그리고 서진이는 사람 뚱녀라고 차별하는 사람들을 되게 싫어한대요. 자기가 뚱녀가 돼도 이해해달라. 이런 메시지. 아, 그리고 서진이는 수북한 사람, <laughs> 수북하신 분을 싫어하거든요. <laughs> 전 남친이 수북했댔지.
같이 혹시 제모 받으러 가실 분? 손? 그럼 왜 못 가세요?
아, 저 주문하는 걸 못해가지고.
여러분, 제가 지금 친구가 연애를 하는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제가 지금 그거를 한번 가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도착했습니다.